기도함으로 오늘 주시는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말씀 앞으로 인도해 주시고 하루의 시작을 말씀으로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말씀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어서 말씀에 이끌림 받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 씨앗교회 식구들 하나님 한 가정 한 가정 한 사람 한 사람 오늘도 기억하여 주시고 성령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말씀 순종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18장입니다. 핵심 구절은 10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그들을 위하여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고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분파대로 그 땅을 분배하였더라. 아멘. 이스라엘 자손들 중 아직 땅을 분배받지 못한 7지파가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주신 땅을 점령하지 않는 그들을 향해 더 이상 지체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여호수아는 각 지파별로 3명을 선정하게 하고 그들에게 땅을 7부분으로 나누어 그려오라고 명령한 뒤 제비를 뽑아 땅을 분배합니다. 먼저 베냐민 지파의 땅에 대해 성경은 말씀합니다. 베냐민 지파는 유다와 요셉 자손의 땅 사이의 땅을 분배받게 됩니다. 그들이 받은 성읍과 마을은 모두 26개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오늘 말씀이 주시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갈렙을 비롯한 유다 자손이 분배받은 땅에 대해 성경은 그들이 123개의 성읍을 분배받았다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베냐민 지파는 26개의 성읍을 분배받았습니다. 무엇이 이런 차이를 만들어낸 것일까요? 갈렙을 비롯한 유다 자손들은 믿음에 대해 적극적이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헌신적인 믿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반면에 뒤늦게 땅을 분배받게 된 베냐민 지파는 소극적인 믿음을 보입니다. 믿음을 향한 헌신의 모습은 없고 그저 주실 것만을 기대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 차이가 땅의 차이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믿음은 헌신을 요구합니다. 말씀 순종에 대한 헌신이 있는 믿음과 헌신이 없는 믿음이 결국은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의 차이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적극적이어야 합니다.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전진하며 순종하는 믿음이어야 합니다. 정체된 믿음, 후퇴하는 믿음으로는 말씀이 현실이 되는 기적을 경험하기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삶의 자리에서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전진하는 우리 씨앗교회 가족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적극적인 믿음의 전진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현실이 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씨앗교회 말씀 편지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